네. 지금부터 촬영을 시작할 텐데요. 오늘은 드릴하고 쌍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. 먼저 샵에 갑니다. 샵에 가면은 오늘 뭐가 나오는지 알 수 있어요. 그러면은 you got one drop. 클로버가 될 수도 있고요. 부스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클로버는 아이템을, 그리고 요 파란색은 부스터, 말같이 생긴 거 있는 거예요. 자, 81탄을 해보겠습니다. 좀 하자. <laughs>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. 네, 망치를 상대할 때 주의해야 될 거는, 망치는 약간 데미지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센데 가드할 때 가장 무섭습니다. 밑공격을 못해요. 문제는 제가 카운트를 무조건 보고 하는 스타일이라 약간 아, 망했어요 이건. 어? 어? 그래서 이렇게 카운트를 하면 됩니다. 네. 이런 느린 애들은 위에서 공격하는 게 대부분 좋아요. 근데 가끔 밑에서 공격하면 진짜 망하는 수가 있어요. 얘는. 요거는 상관이 없는데, 네, 요런 공격은 얘가 공격을 만약에 하고 있는 걸 보고 공격을 하면 안 돼요. 지금 방금 나온 공격은 두방치기라고 해서 한 대 맞아줄게요. 한 대 맞아도 뭐 큰 지장이 있겠어? 자, 에이, 막았다 이건. 오, 오, 좋네. 살았어. 자, 지금 몰렸기 때문에 안 돼. 이건 아니야. 자, 다음. 또 망치네. <laughs> 좀 딴 놈 좀 나와라. 좀 천적이라든가. 그래야 방송하는 맛이 있지. 망치는 천적이라기보다는 약간 의외의 재미는 있는데 의외로 가끔 망치는 잘못 맞으면 무서워요. 이런 공격을 할 때는 무조건 필살기 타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저런 더블 어택은 필살기 타임이에요. 제가 질럿으로 하다가 태세 전환을 해야 되는데 태세 전환을 못했을 때는 망하는 거죠, 그냥. 얘한테는요, 사실 이 공격이 잘 안 통해요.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요. 밑에서 슬라이드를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그 슬라이드를 하면은, 자, 잘 보시면 슬라이드를 하면 이 공격이 되고요. 윗슬라이드를 하면 이 공격이 됩니다. 그리고 그냥 눌러 요게 나타나는 거고, 이 밑에서 누르면 요게 나타나요. 제가 계속 보여주는 이유는 보고 따라하라고요. <laughs> 보고 따라하라고 보여주는 거야. 보고 못 따라할 걸 보여주진 않아. 어느 방송인처럼. 참 쉽죠 하는 그 방송인분들처럼 못 따라할 걸 보여주진 않는다고요. 내가. 난 그 정도의 실력이 못 돼. <laughs> 그 정도로 외고 있진 않다고, 게임을. 자, 얍삽하게 갔으면 <laughs> 진짜 얍삽하다. <laughs> 너무 얍삽해서 내가 미칠 지경이야. 드디어 좀 엄청난 상태가 나왔어요. 쌍도끼인데, 쌍도끼는 꼭 얻어야 돼. 꼭 얻고 싶어. 쌍도끼. 쌍도끼 좀 얻고 싶어. 쌍도끼가요, 얘한테는 거의 어떤 느낌이냐면, 얘가 이길 만한 방법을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. 그 나머지 상대 중에 차라리 드릴이나 곰발바닥 상대가 100번 낫습니다. 아, 좋다. 얼큰하네. 아주. 자, 제가 얘 위주로 계속해서 아는데, 얘는요, 거의, 얘로 상대하면은 좀 힘듭니다. 실제로. 얘가 빠르긴 한데 빈틈이 좀 있어요. 망했죠. <laughs> 잘못하면 망하는 거예요, 그냥. 자, 아, 이건 아니야. Hey, hey. Hey, man. 안 돼! 아, 아까 첫 판이 운이 좋았던 거예요. 두 번, 지금 판 같이 나와야 돼요, 사실.
얘 필살기가 되게 쓰기 어렵다는 걸 여실히 증명해주네요. 파이널. 네. 어휴, 진짜 천적은 천적이에요. 얼마나 무서운데. 보통 그냥 격투기를 조금 해봤다는 분들도 아마 이 게임 하시면 내가 지금까지 했던 거는 격투기가 아니구나 <laughs> 라는 거를 심리전 게임이 이런 거구나, 가드를 해야 되는 게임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사실 지금까지 철권이나 킹오브 파이터 같은 격투기 게임은 사실 격투기 게임이라기보단 약간 그냥 가드 게이지도 없는 게임이 무슨 격투기 게임이에요. 그게 말이 되냐고. 아니면 적어도 3D 움직임의 모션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이 게임은 가드 게이지가 있어서 참 좋아요. <laughs> 뭔가 상성도 되게 잘 볼 수 있는 것 같고 게임이 되게 좋아요. 아무 때나 가드를 할 수 없다는 게 되게 현실적이에요. 그게 너무 좋아요. 참 리얼한 게임이죠. 사실 어떻게 보면 핸드폰 게임을 이렇게까지 리얼하게 만든 게임은 로봇 격투가 유일한 것 같아요. 2D 게임 중에. 이런 2D는 어, 철권도 아니고요. 킹오브도 아니고요. 스파도 아니에요. 스파도 알파3 정도밖에는 없어요. 그런 게임이. 어, 이 정도 게임을 본 적이 이 정도 게임 퀄리티를 지닌 게임 진짜 드문데다가 핸드폰으로 이 게임을 한다는 거는 거의 와 진짜 일본이 왜 무서운 나라인지를 제대로 알게 해주, 게임으로서 왜 무서운 나라 여전히 무서운지를 알게 해줘요. 물론 어스디바인 디오스 같은 경우에도 좀 무서운 게임이긴 합니다만 이 회사 게임은 아니기에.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도요 상당히 재밌어요. 해보시면 어씨 이거 진짜 <laughs> 제발. 그렇지, 이거지. 예압. 좋아. 네, 한번 continue를 했잖아요. 얼마나 무슨 짜릿했나요? 응? 헐. Did not obtain. 헐. 이렇게 고생을 했는데 짜증날라 그러네요. 어, 저 쌍도끼 좀 얻고 싶었는데. 쌍도끼 탐났는데. 저 쌍도끼 아마 요쯤 들어갈 텐데, 요쯤에. 아, 몇 시부터 시작했더라? 자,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이제 마지막으로 쌍검, 쌍도끼를 보여줄 차례인데요. 무기가 너무 없어갖고 <laughs> 보여줄 게 없어요. 이길 수 있는 상대가 나왔네요. <laughs> 너의 약점은 내가 파헤쳐준다. 쌍쌍전이 좀 대박인 게 뭐냐면은 얍삽이가 한 명씩 얍삽이가 다 있다는 거예요. 수고. 이쪽도 얍삽이가 있고 저쪽도 얍삽이가 있어요. <laughs> 둘 다 빠른 애인데 얍삽이가 있어요. 둘 다. 근데 이쪽 얍삽이가 좀 더 무서운 것 같아, 개인적으로는. 훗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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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를 사랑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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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를 많이 해. 저 손톱이 데미지가 좀 센 것 같네요. 일단은 거의 어떻다고 보면 되냐면 공격을 하는지 안 하는지 정도는 알고 들어가야 돼요. 상대방이. 얘 공격은 대부분 이 미치기로 좀 잘 막혀요. 근데 이제 좀 안 막히는 공격이 뭐가 있긴 한데 <laughs> 네가 나를 그렇게 쉽게 이길 것 같았니? 넌 나한테 뭘로도 못 이겨.
자, 수고. <laughs> 근데 지금 이 시점에 4000이면요 데미지가 약한 거예요. 이 시점에 4000이면 사실 2탄을 가는 게 아니라 한 2탄보다는 10탄 정도 앞으로 갔어야 돼요. 4500, 4700 이 정도면. 뭐야, 2탄도 이거네? 뭐 이 정도면 뭐. 네, 이게 이 공격을 하잖아요. 지금 저 공격에 막힙니다. 위쪽에서 내리 찍는 공격을 하면 얘 밑쪽 공격에는 막혀요. 이런 식입니다. 얍삽하게 아주 끌고 들어가야 돼요, 얘는. 근데 얘도 끌고 들어가도 사실, 야, 근데 체력이 너무 높아서 이 미라는 <laughs> 내리찍기, 돌려찍기, 내리찍기, 세모찍기, 띵띵띵띵띵. <laughs> 맞아, 저도 이긴다. 띵띵띵띵띵. 오, 이 공격은 사실 좀 잘 막혀요, 지금. 이 공격이 안 막히지, 지금 방금 밑공격은 이걸로 막으시면 하드 카운터예요, 거의. 막을 수가 없어요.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, 참. 극 하드 카운터 아주. 이게 극 하드 카운터죠, 아주. 하드 카운터. 날 이길래야 이길 수가 없지, 니가. 쌍검, 쌍드릴이 날 이길 수가 없다고. <laughs> 쌍손톱 쌍드릴이 날 이기는 걸 거의 본 적이 없어. 맞아, 저도 이긴 거예요. <laughs> 체력차가 너무 나서. 망치네? 망치가 좀 무서운데 얘한테는. 한마가 좀 무서워요. 왜냐면 얘는 한마 쪽이 아무래도 좀 느린 애 중에서는 사실 한마가 거의 최우선급이에요, 사실. 아, 이거 진짜 이런 하드 카운터를 내가 막아야 될 줄은 몰랐었는데 이건 너무 하드 카운터다. 이걸 어떻게 이기니. 데미지도 안 달아요, 문제는. 데미지가 달아야 뭘 해보지, 데미지가 달아야. 어? 답이 없다. 데미지가 너무 차이나서 안 맞아야 이기는 건데 이렇게 되면 진 거예요. 5초 내로 아무리 쳐도 이길 수가 없어요. 얘는 피하기만 해도 이기는데 나는 쳐도 못 이겨. 자, 얘의 약점은 머리 공격, 머리 공격? 네. 머리 공격도 점프 공격 했다가는 하드 카운터예요. 얘한테는 대부분 하드 카운터 먹습니다. 아씨, 이래서 망치가 무섭다. <laughs> 검은 해볼만한데 망치는요 하드 카운터가 많아요, 생각보다. 아씨, 저거는 막으면 좆되는 거라 그냥 막으면 답 없어요, 저건. 저 망치 공격은 맞아줘야 돼. <laughs> 심지어 두 방을 막잖아요, 저거를. 차라리 이거 막으면은 뭐야, 벌써 5%밖에 안 남았어. 위기다. 대위기, 대위기. 와, 씨, 이거를 무슨 수로 이기니? 망치가 그 하드 카운터입니다. <laughs> 얘한테는 검보다 망치가 더 무서워요. 검은 사실 운 안 좋아서 한 대 맞는 건데 얘는 거의 카운터 수준이에요. 그냥 극강의 카운터 수준. 망치가 무서운 이유입니다. 실력만 내요. 망치는 진짜 무서워요. 어이씨. 어우. 그렇다고 계속 공격을 안 할 수도 없는 게 얘는 체력이 깎기가 되게 힘들어서 빨리 깎아놔야 돼. 깎아놔야 돼. 이런 때 깎아놔야 돼. 깎아야 어떻게든 해볼만해. 아씨, 망했다. 망했어. <laughs> 아, 망했어. 이건 쓰고 제발 피 더 달아라. 달아야 된다. 네, 이런 식입니다. 그래서 망한 거예요. 아, 야, 아, 이러지만 그 코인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. 내 코인 하나라고 지금. 나한테 이러지 말라고. 이건 이겨야 된다. 나 코인 하나다 지금. 진짜 더러워 진짜. 아, 진짜 하드 카운터를 어떻게 어떻게든 쳐야 되는데 아씨 타이밍을 못 노리겠어요. 이 게임이 이래서 어려운 거예요. 생각보다 상성빨이 너무 커요. 아, 씨. 비록 졌지만 이건 데미지도 솔직히 한몫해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차라리 드릴이나 손톱 이기는 게 쉽지 진짜. 아, 한마는 답이 없다. 한마가 무서워요 얘한테는. 한마 진짜 그 카운터.